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일등급쌤입니다. Chapter 오부터는 준동사를 학습하게 됩니다. 준동사는 무엇이고 왜 사용해야 하는지 간단히 설명드리고 본격적인 학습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말 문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게임하다 멈추다 전화를 받다. 자연스러운가요? 아니죠. 어색하죠? 영어로도 한번 이걸 표현해 봤습니다. I play a game, stop, answer the phone. 역시나 어색한 문장입니다. 왜 그렇죠? 우리말이나 영어나 기본 원칙은 다르지 않습니다. 주어 하나에 동사를 하나만 써주는 거죠. 동사를 연결해주는 말이 없다면요. 자, 그러면 주어 동사 하나씩만 쓰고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있어요. 바로 이렇게 하는 거죠. 한번 볼까요? 나는 전화를 받으려고 게임하던 것을 멈췄다. 자, 자연스럽죠? 한번 영어로도 표현해 보겠습니다. I stopped playing a game to answer the phone. 좋습니다. 자연스러운 문장이 됐습니다. 자, 어떻게 했나요? 우리말도 그렇고 영어도 그렇고요. 보세요. 주어와 동사를 딱 하나씩만 써주고 그리고 나머지 동사들은 어떻게 했나요? 보세요. 게임하다는 게임하던 것, 전화를 받다는 전화를 받으려고, 모양을 바꿔줬고 의미의 변화도 줬어요. 자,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요. stop이라는 동사는 동사로 표현을 했고요. 과거 형태로요. 그런데 play a game 얘는요. playing a game. 게임하다를 게임하는 것. 동사의 형태도 바꿔줬고 의미도 바꿔준 거죠. Answer the phone, to answer the phone. 어때요? 형태와 의미의 변화를 줬습니다. 바로 이런 것이 바로 준동사라는 것입니다. 자, 조금 느낌 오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동사는 여러분들 잘 알고 있어요. 주어 다음에 와서 주어의 행위, 동작, 상태를 표현하고 기본 의미는 이렇게 하다입니다. 그런데 이 준동사는요, 이렇게 있어요. 형태가 딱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앞에 to를 붙이거나 뒤에 ing 또는 ed를 붙인 형태고요. 어쨌든 동사의 모양을 바꿔줬죠. 그리고요, 의미도 보세요. 하다에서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다에서 하기 할 하기 위해서, 하다에서 하는 중인, 할 때에서, 하다에서 된당한 되어서.
즉, 동사의 형태와 의미를 바꿔준 겁니다. 그리고 이 준동사들은요, 동사 이외에 다른 역할, 명사나 형용사나 부사와 같은 동사 이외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얘네들이 바로 준동사라는 것입니다. 자, 준동사와 동사를 정확히 구분해서 읽고 쓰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번 챕터에서는요, 이 준동사를 확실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챕터에서 학습할 내용을요, 챕터 오버뷰를 통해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린 앞에서 준동사가 다양한 역할을 한다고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요, 명사 역할을 하는 준동사인 to부정사와 ing를 중점적으로 학습해 볼 겁니다. 얘네들은요, 대부분 뒤에 딸린 어구가 붙어서요, 혼자 쓰이기보다는 딸린 어구, 즉 누구, 목적어, 보어, 수식어를 붙이면서 여러 단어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을요, to부정사 구, 동명사 구라고 하게 됩니다. 역시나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필요한 말을 이렇게 붙여주는 겁니다. 자, 구라는 용어 잠깐 설명한다면 단어들이 모여서 마치 한 단어처럼 쓰이는 의미 덩어리를 구라고 합니다. 단, 주어 동사 관계는 있다 없다 없는 의미 덩어리입니다. 주어 동사 관계까지 있는 건 절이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아무튼 얘네들이요, 마치 한 단어 명사처럼 주목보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느 자리로 들어가서요? 그래요. 바로 동사 앞뒤, 바로 명사 자리로 들어가서요. 자, 명사 자리는 하나 더 있어요. 전치사의 뒤입니다. 그래요. 동명사가 그렇습니다. 특히나 전치사 뒤로 들어가서 전치사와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이루게 됩니다. 자, 이렇게 명사가 놓이는 자리에 들어가서 명사처럼 쓰인다고 해서 명사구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밑에 예문인데요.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자, 건강이 중요합니다. 이 health라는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데 이 자리에 보세요. 동명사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health라는 명사라는 이 단어처럼 주어 역할을 하고 있어요. Following your dream. 너의 꿈을 쫓는 것은, 따르는 것은 중요해. 이렇게. 아하, 사람 사물 말고요. 행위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고 싶을 땐 이렇게 명사 구조를 쓸 수 있습니다. I want some coffee 이렇게 되는데 I want to have some coffee 이렇게 표현했어요. 어때요? 자, 행위의 내용을 목적어로 표현하고 싶을 땐 이렇게 명사구를 이용하는 겁니다.
자, His job is a teacher. 그의 직업은 선생님입니다. 자, 보어 자리에 이렇게 명사가 사용될 수 있는데요. 명사 자리에 이번에는요, 보세요. His job is to teach English. 영어를 가르치는 겁니다. 이렇게 to부정사가 명사처럼 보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아하. 자, 우리는 이번 챕터에서요, 명사처럼 쓰이는 to부정사, 동명사를 학습하겠다는 겁니다. 자, 주의할 점이 조금 써 있습니다. to부정사나 동명사는 우리말이 거의 같아요. 하기 하는 것. 명사 역할을 할 때 거의 같은데요. 그래요. 주어나 목적어, 아, 주어나 보어 역할을 할 때는 얘네들을 바꿔 써도 돼요. 거의 의미차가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드시 한 가지만 써야 되는 경우가 또 의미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뒤에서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목적어 역할을 할 때는 그렇습니다. 약간의 의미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것도 잘 구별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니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첫 번째 목표는요, 각 문장에서 준동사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은 판단할 수 있으셔야만 합니다. 이 준동사구와 놓여있는 위치를 보시면요, 주어로 쓰였는지, 목적어로 쓰였는지, 보어로 쓰였는지 아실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동사에 따라서 목적어로 to부정사만 쓰는 또는 동명사만 쓰는 그런 동사들이 있습니다. 잘 정확하게 구분해서 암기를 해 주셔야 되겠고요. 세 번째로 둘 다 의미차도 없이 to부정사든 목적어든 목적어로 쓸 수 있는 동사들이 있어요. 성격 좋은 친구들이거든요. 그것도 정리하고요. 세 번째로 둘 다 쓸 수 있대 의미 차이가 발생해서 해석을 주의해야 되는 동사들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우리는 꼼꼼히 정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유닛 이십부터 찬찬히 공부 시작해 볼게요. 유닛 이십에서는 주어로 쓰이는 to부정사와 동명사를 학습해 보겠습니다. 문장의 주어 자리에는 명사, 대명사 이외에도요, 행위나 동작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하는 to부정사나 동명사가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때 해석은요, 동사 하는 것은 하기는으로 해석을 합니다. 다시 한번요, 주어 자리에 사람, 사물 이외에도요, 행위나 동작을 주어로 표현할 수 있다고요. 그런데 행위나 동작을 표현하는 동사를 그대로 쓸 수는 없어요. 동사의 기본 의미는 하다이기 때문에 주어로 그대로 표현하면 어색하죠. 예를 들어 다른 사람의 의견을 듣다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다는 어색하죠.
이 동사의 의미를 명사적인 의미, 하기 하는 것으로 바꿔줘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동사의 형태에 변화를 줘야 돼요. 앞에다 to를 붙이거나 뒤에다 ing를 붙여서요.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이때 to부정사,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합니다. 즉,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생각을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동사도요, 단수 형태로 표현을 해줍니다. 단수 형태의 동사라 하면요, 비동사는 is, was, 일반 동사의 현재형의 경우 s나 es로 끝이 나는 동사를 단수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to부정사와 동명사는 혼자 홀로 쓰이기보다는요, 대부분은 뒤에 필요한 말을 붙입니다. 왜요? 동사에서 왔기 때문에 동사가 그렇죠. 필요하면 뒤에다 목적어, 보어, 부사어구를 동반했잖아요. to부정사, 동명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단어로 이루어지게 돼서 to부정사 구, 동명사 구를 만든다, 이렇게 표현이 돼 있네요. 자, 한번 간단 정리해 보겠습니다. to부정사 동사의 의미에 따라서 필요하면 뒤에다가 목적어, 보어, 수식어를 붙이면서 길어진다. 앞에다도 붙입니다. 부정을 하기 위한 not, never 뒤에서 살펴봅니다. 또 의문사랑도 친해요. When to, how to 이렇게요. 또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 to부정사의 행위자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걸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간단히만 쓸게요. 주로 이제 for 다음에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인칭대명사면 목적격으로요. 얘네들을 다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묶어서 해석을 합니다. 어떻게요? 하기 하는 것은 이렇게요. ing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동사에서 왔습니다. 필요한 말 뒤에다 붙여줄 수 있습니다. 앞에다도 붙여줍니다. Not, never. 의미상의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원칙 소유격이고요. 목적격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한꺼번에 묶어서 역시나 해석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하기 하는 것은 이렇게요. 자, 이 to부정사, 동명사 주어는 어디까지 하나로 봐야 될까요? 그렇죠. 바로 뒤에 단수 동사가 이어질 텐데 그 앞에까지 우리 이렇게 딱 묶어주는 거예요. 넘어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마 링크에서 예로, 예를 들어놨습니다. 보세요. 어때요? 우리 앞에서 배웠던 문형 파트에서 배웠던 것처럼 동사들은 필요한 말을 뒤에다 붙인다는 걸 배웠어요. to부정사 ing도요. 보세요. 일형식 동사면 수식어구만, 이형식 동사면 보어를, 삼형식 동사면 목적어 하나를, 사형식 동사면 목적어 두 개를, 오형식 동사면 목적어와 목적어 보어까지 붙이면서 의미 덩어리가 이렇게 어떻게 됐구나, 길어졌구나, 확장됐구나. 얘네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의 단어처럼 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셨죠?
한번 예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문장의 시작 부분에 주어 자리에 to나 ing가 보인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아하, 행위 내용을 주어로 표현한 명사구 주어가 사용됐나 보다 라고 눈치를 채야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어디까지 딱 묶어내야 됩니다. 그렇죠. 동사 앞에까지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어떤 형태의 동사요? 단수 형태의 동사 앞에까지 묶어주는 겁니다. 딱 여기까지죠? 한번 읽어볼게요. To listen to another's opinion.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은 requires patience. Requires patience. 인내심을 필요로 합니다. 자, 이 안을 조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To listen to, 경청하는 것. 여기까지만으로는 의미 전달이 다 안 됐습니다. 뭘 듣는데 뒤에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동사가 필요로 해서 another's opinion이라는 목적어까지 뒤에 붙여준 겁니다. 그래서 이만큼이 다 주어로 쓰인 to부정사 구인 겁니다. 자, 그리고는 단수 형태의 동사가 보이죠? 자, 그리고 이 requires의 목적어까지 붙어 있습니다. 어때요? 충분히 이해되셨나요? 백육십 번도 살펴보겠습니다. Placing, 두는 것. 궁금하죠? 뭘 두는데? 어디에 두는데? 차례대로 필요한 말을 뒤에다 붙여서 길어진 거죠. 어디까지요? 단수 형태 동사 앞에까지요. Placing cucumbers, 오이를 두는 것, 어디 위에 두는 것? On a sunburn, 화상 부위에 올려두는 것이 is effective, 어떻습니다? 효과적입니다. Is라는 단수 형태의 동사가 보였죠? 그 앞에까지 끊어서 이해하는 겁니다. 충분히 이해되셨으면 자, 백육십일 번 여러분들 해보시는데요. 먼저 그 전에요. 부정을 할 때 어떻게 한다. 앞에서 이미 다 얘기했습니다. not이나 좀 더 강하게 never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해석은요, 이렇게 하는 거죠. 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기는 이렇게요. 자, 지시사항대로 여러분들 한번 백육십일 번 어디까지가 주어인지 밑줄 한번 그어보실까요? 찾으셨나요? 자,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어디까지요? 어디까지요? 그렇죠. 여기까지인 거예요. 어, 저 선생님 저는 안 보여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안 보인다면 우선 찬찬히 위 예문처럼요. 이 to부정사구나 동명사구를 좀 분석을 해보세요. 무슨 말이냐? Taking 하지 않는 것, 취하지 않는 것, 뭘 취하지 않는데요? 아, 붙었다. 무엇을 목적어가 붙었다.
근데 언제 규칙적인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고? 운동 중간에, 운동 동안에 전치사구 형태의 또 부사구가 붙었구나. 아, 그리고 동사가 보이네. 여기 있네. 그러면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그렇다. 주어구나. 이렇게. 충분히 이해됐나요? 자, 해석을 해볼게요. Not taking regular breaks during exercise. 규칙적인 휴식을 운동 동안에 취하지 않는 것은 can lead to tiredness. 이어질 수 있다. 뭘로 이어질 수 있다? 피로로 이어질 수 있다. 입니다. Lead to 뭐뭐로 이어지다. 하나의 덩어리로 외워주십니다. 넘어갑니다. 자, 체크 문제 확인해 볼까요? 아우, 쉽죠? 우리 to부정사구, 동명사구는 여러 단어로 구성된다 하더라도 하나의 세트, 하나의 의미 덩어리입니다. 따라서 단수 형태의 동사가 이어집니다. 자, is였습니다. Reading such a book. 책을 읽는 것, 그러한 책을 읽는 것. 이렇게 reading이 필요해서 목적어까지 동반한 겁니다. It's not a waste of time. 뭐가 아니다. 시간 낭비가 아닙니다. 그 다음, to take care of babies. 조심하세요. 동사 앞에 있는 babies가 주어가 아닙니다. 아가들을 돌보는 것. 행위의 내용을 주어로 표현한 to부정사 구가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주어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is가 맞습니다. 어떻다? Is not an easy task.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보세요. To take care of가 필요한 목적어를 붙이면서 길어진 겁니다. 그래도 하나로 봅니다. 넘어갑니다. to부정사구가 주어인 경우요. 대개 주어 자리에 잘 안 둔답니다. it라는 형식상의 주어 자리만 차지하는 가짜 주어 it를 써놓고요. 어디로 보낸대요? 진짜 의미가 있는 이 to부정사구 진주어라고 하는데 얘를 문장의 뒤로 보낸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영어에 삼 대 원리가 있는데요. 그 중에 이런 원리가 있어요. 자, 예쁘게 적어 놓으세요. Light and heavy 원리가 있어요. 자, 어떻다? 앞에다가는 가벼운 요소들을 두는 거고요. 복잡하고 길고 무거운 요소들은요, 문장의 뒤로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이 어떤 어순 원리에 따라서 이렇게 여러 단어로 구성된 to부정사구 주어는 앞에다 쓰는 걸 싫어합니다. 어디로 보낸다고요? 뒤로 보냅니다. 그렇다고 주어 자리를 그대로 비워둘 수는 없으니까요. 자리만 차지하는 아무 뜻도 없는 형식상의 주어 누구? it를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it는 어떻다? 해석을 하지는 않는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빨리 뒤를 보고요. 진짜 의미가 있는 to부정사를 찾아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어떻다, 뭐뭐다, 뭐뭐 하는 것이 이렇게요. 충분히 이해되셨나요? 자, 앞으로 선생님은요. 대명사 it도 있죠. 단수명사 하나를 가리키는 또는 비인칭 주어 있어요. 시간, 거리, 날씨 이런 거 얘기할 때 쓰는 그 it랑 구분하기 위해서 가짜 주어 it는 이렇게 한번 세모를 한번 해볼게요. 아무튼 이 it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빨리 뒤를 보라는 신호예요. 진짜 내용이 뒤에 있다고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예문 보겠습니다. It requires patience. 앞에서 봤던 거네요. To listen to another's opinion. 인내심을 필요로 합니다. 뭐가요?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는 것이요. 됐죠? 백육십삼 번도 여러분들이 한번 백육십이 번처럼 똑같게 한번 표시해 보세요. 우선 it는 가짜 주어였고요. 쌤 한번 세모해야지. 진짜 주어 한번 빨리 체크해 보세요. 밑줄 쳐보세요. 어디부터요? 그렇죠. not도 빼먹으면 안 됩니다. not까지 다 포함이고요. 뒤에 붙어있는 이 사역동사 let은 지금 목적어도 취했고요. 이 오형식 패턴이기 때문에 목적어 뒤에 목적어 보어인 to 뺀 to 부정사, 원형 부정사까지 붙어 있네요. 자, 강력하게 되면 한번 묶어볼게요. 이만큼이 진짜 주어입니다. 해석해 볼게요. 중요하다, 중요하다, 뭐하지 않는 것이 누가 뭐뭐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하죠. 실수가 너의 삶을 spoil, 망치도록 하지 않는 것이 뭐합니다? 중요합니다. 자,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예요. 교, 실수를 가지고서는 너무 막 뭐 하지 마세요. 어, 막 자괴감을 느낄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걸 통해 배우면 된다는 얘기겠죠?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의미상의 주어라는 것을 학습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예문을 보시면 to부정사 앞에 for 어쩌고 저쩌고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얘를 뭐라고 하냐면요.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얘는 이 to부정사에 표현된 동작의 주체를 표현해 놓은 겁니다. 쉽게 말해 to부정사의 동작 누가 하는 건지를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별도로 표현을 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어요. 문장에 어딘가에 있으면 따로 쓰지 않습니다. 한번 적어볼까요? 문장에 어딘가에, 즉 주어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요. 목적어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요. 어딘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있다면, 있다면 표현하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또한요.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는 일이면 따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일반인 주어라고 하거든요. 음, 하나 더 쓸게요. 일반인이 주어라면 일반인, people 이런 겁니다. 일반인이 주어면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디에도 없어. 따로 써줘야 되겠어. 그러면 바로 앞에다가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대개는요, for 다음에 표현을 해줍니다. 자, 이걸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앞에다가 to부정사의 행위자를 표현해 준 거야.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 그럴 때 중요한 것은요, 해석을 하는 방식인데요. for는 별도의 의미가 없어요. 그냥 표시일 뿐이거든요. 둘을 묶어서 이렇게 합니다. A가 뭐뭐 하는 것은, A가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요. 자, 이 A는요, 만약에 인칭 대명사라면 꼭 목적격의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왜요? 전치사 뒤에니까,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격의 형태로 표현을 합니다. 자, 나중에 또 배우겠지만요. for 대신에 때로는요, of를 쓸 수도 있습니다. 앞에 형용사가요, 이 동작에 대한 칭찬이나 비난을 하는 형용사가 있을 때 그래요. 뭐 예를 들어 볼게요. 와, 참 친절하다. 참 어떻다. 공손하고 예의 바르다. 반대로 아, 무례하다. 또 주의가 없다. 부주의하다. careless. 요런 형용사들이 있을 때는요, 그럴 때만 누구를 쓴다? 요때만 of를 쓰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어떻다? 대부분 for를 쓴다. 정리되셨죠? 자, 그러면 예문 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It's unhealthy. 몸에 좋지 않습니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가짜 주어 it였고요. 누가 뭐 하는 것이요? For children to consume caffeine. 아이들이, 아이들이 카페인을 섭취하는 것이요. 자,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의미 없습니다. 백육십오 번 빨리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은 보기처럼 가짜 주어도 찾아주시고 의미상의 주어도 찾아주시고 진주어도 별도로 체크를 한번 해보세요. 자, 다 하셨나요? 자, 먼저 it는 가짜 주어고, 자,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가자고요. It is essential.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 누가 뭐 하는 것이? For scientists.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뭐 하는 것이? To challenge. 도전하는 것이. 뭐에 도전하는 것이? Old scientific theories. 낡은, 오래된 과학 이론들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쌤은요, 의미상의 주어와 to부정사는 하나의 의미 덩어리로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묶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또 체크 문제 풀고 마무리 져보겠습니다.
자, 행위 내용을 주어로 표현했어요. 새 언어를 배우는 것은 이만큼을 to부정사나 동명사구로 표현해줘야 되겠습니다. 흥미로운 것 같다. 그런데 it가 있어요. 가짜 주어겠죠? 따라서 우리는요, 뒤에다가 진짜 주어를 표현해 주자고요. 우선은 흥미로운 것 같다. 뭐를? 술어 부분을 먼저 it 다음에 표현해 주자. 뭐뭐인 것 같습니다. Sounds. S 빼먹으면 안 됩니다. It가 삼 인칭 단수 주어니까요. 흥미로운 interesting, interesting. 그리고 새 언어를 배우는 것. 배우다 learn을요 그대로 쓸 순 없죠. 배우는 것 명사화 하려면 to를 붙여주자고요. 그리고 필요한 말 붙여주면 되겠죠. A new language, a new language. 이렇게 하면 아주 잘한 것입니다. 이 번도 보세요. 생일날에 미역국을 먹는 것은 행위를 주어로 표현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to부정사 동명사를 이용하자고요. 가짜 주어가 없는 거 보니까요. 그냥 앞에다 쓸까요? 그러면 eat를 변형해 줍시다. Eating 또는요 to eat 이렇게요. 뭘 먹는다고요? 미역국을, 미역국을 먼저 필요한 말 미역국을 써주자. Seaweed soup. 언제 먹는다고요? 생일에, 생일에 뒤에다 써줄까요? On one's birthday, on one's birthday. 자, 그리고 비동사를 적절히 변형해줘야 되겠어요. 자, to부정사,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니까 비동사를 누구로 표현할까요? 그렇죠. Is로 표현하면 끝납니다. It's a Korean custom. 한국의 풍습이다, 관습이다. 자, 그 다음 팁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동명사구는 대부분 주어 자리에 그대로 쓴다고 했어요. 가짜 주어 it를 잘 쓰지 않아요. 특별히 관용 표현, 몇 가지 관용 표현에서만 써주는 겁니다. 여기 소개되어 있습니다. It is no use ing 요거죠. 우선 얘네들은요, 뭐 가짜 주어다 이런 거 따지지 마시고요. 빨리 표현으로 암기해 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도 바꿀 수 있어요. It is of no use to 부정사 이렇게요. 또 때로는 얘를요, useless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요? It is of no use. 아, 앞에도 있네요. It is no use crying over spilled milk. 엎질러진 우유에 울어봐야 소용없어. 자, 이미 벌어진 일, 뭐 <laughs> 후회해봐야 소용없는 일이잖아요. It is of no use to cry over spilled milk. 자, 요거 대신에 it is useless. It is useless to cry over spilled milk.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또 하나요. It is worth ing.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예문 볼게요. It is worth visiting the museum. 박물관을 방문할 만한 가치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플러스로 두 개 더 드리겠습니다. 빨리 정리해보세요.
It is fun ing 뭐뭐 하는 것은 재미있어. It is fun ing 통째로 외웁니다. It is nice ing 뭐뭐 하는 것은 좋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해서 유닛 이십 마무리 짓겠습니다.